밑바닥에서 이렇게 우물이고 딱 일어서는 게 보이면서 금전의 문이 열리지 않나 이래. 자꾸 금전 금전 이렇게 막 돈이 드르르륵 보여. 아침에 해가 뜨잖아요.
네.
그것처럼 해가 쫙 떠. 안녕하세요. 대국당 용해장군입니다.
반갑습니다.
네.
자, 오늘의 주제는 2024년 갑진년 하반기 1970년생 55 개띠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.
네. 네.
살아오시면서 어떤 점들이 가장 힘들었었을까요?
이분들은 뭐 항상 다 이렇게 살아오면서 금전에 연류가 됐을 것 같아.
금전?
부모의 재산을 많이 받아서 돈 막 쓰는 사람 또 힘들지? 다 까먹으니까 힘들지.
그쵸.
관리를 잘해야 되는데 내가 체험해갖고 내가 이렇게 소중하게 그런 거를 좀 55년 동안 살아오면서, 그리고 또 이분들은 또 이렇게 오면서 또 의리도 좀 되게 많은 것 같고, 오지랖도 넓어.
의리.
<laughs> 그러니까 내가 아니면 안 돼. 막 내가 다 해줄게. 막 그러니까 어깨에 짐을 다 갖고 있어. 내가 뭐 위에 사람 대표도 아닌데 밑에 있어도 막 그런 거 해주다 보면 또 집은 가정은 좀 뒷전이잖아. 이 사람이 한계가 있잖아요.
맞아요.
1인 매력은 할 수 없어. 그러니까 사업을 잘 하시는 분은 가정이 소홀하던가 양쪽으로 좀 하면 되는데 좀 못 하시는 분들 있어. 요즘에는 잘 하시는데 사업을 잘하면 가정에 소홀하고 가정을 잘하면 또 바깥에 나가서 또 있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분들. 그리고 또 집에서는 과묵한데 나오면 말 잘 하시는 분들. 근데 <laughs> 집에 들어오면 그냥 입 딱 다물고 있는 분들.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55년 동안 살아오면서 이제는 나도 이제 살 때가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, 이제. 개띠분들이 그만큼 힘들었어. 여러 가지로 막 딱 꼬집는다 그러면 그냥 뒤통수 그만 맞자. 인간떡 그만 부리자. 그러니까 인간 덕이 없고 인간의 막 내가 다 해주다 보니까 이게, 그리고 이 55년 개띠분들은 내가 줄 줄만 알았지 받을 줄을 모르니까 이게 좀 이래. 누가 주면 왜 이래? 왜 이래? 이렇게 도망도 가요.
진짜 지금까지 이런 힘든 상황들을 버티면서 지금까지 살아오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.
응, 응, 응. 맞아요. 응.
앞으로도 살아갈 날들이 많으실 텐데 우리 55세 개띠분들은 어떤 점들을 좀 기대해봐도 좋을까요?
네. 응.
하반기.
하반기에 이분들은 지금 이렇게 55살 금전의 문이 열리지 않나 이래. 자꾸 금전 금전 이렇게 막 돈이 드르르륵 보여.
그러니까 지금으로 따지면 5만원, 10만, 5만원이잖아요.
네.
근데 내가 볼 때는 하얀 수표 10만원짜리, 만원짜리가 그렇게 다라라라락 보여.
네. 와.
그러면 어디서 돈이 들어온다는 거지. 안 그러면 묵은 땅이 팔리든가, 건물이 팔리든가, 아니면 이게 힘들었는데 장사가 좀 잘 되든가, 아니면 직장 생활이 막 이렇게 힘들어서 아유 이 직장 그만두고 딴 데 가야지 했는데 그것도 수월하게 잘 되든가.
오. 네. 음. 음.
모르겠어요. 그게 보여요 지금.
금전의 문이 활짝 열린다.
그러니까 하반기에 그게 보여.
와.
그러니까 뭐 사람이 다 55세가 다 똑같지는 않잖아.
네.
근데 이게 뭐 이게 모르겠어. 이게 밑바닥에서 이렇게 우물이고 딱 일어서는 게 보이면서 금전이 10,000원짜리하고 10만 원짜리 수표가, 요즘엔 10만 원짜리 수표 힘든데 수표가 다 이렇게 뭉탱이로 막 안 돼요.
그쵸.
나 진짜 와, 나도 됐으면 좋겠다.
아. <laughs> 기분이 너무, 제가 55살 개띠는 아니지만 기분이 너무 좋은데요.
<laughs> 그러니까요.
음.
나도 55세 개띠는 아닌데 이게 막 그게 보여 막.
오.
그리고 뭐라 그럴까, 그렇게 보이면서 아침에 해가 뜨잖아요.
네.
그것처럼 해가 쫙 떠. 오, 내가 지금 이렇게 저는 영으로 떠서 얘기를 해드리는데 그게 딱 보이면서 돈이 딱 보이는데 thank you네.
<laughs> 그 금전은 문이 활짝 열린다고 하니까 그 활짝 열렸을 때 그 금전들을 잘 받게끔 행동해야겠네요.
<laughs> 그쵸. 그러니까 묵어 있던 것을 이렇게 이제는 열릴 때가 됐다. 마음고생 많이 했는데 열릴 때가 됐으니 그거를 잘 잡으시고 잘 챙기셨으면 좋겠어. 응.
이런 좋은 것들을 잘 받기 위해서는 이분들이 55년 동안 살아오시면서 어떤 인생에 대한 경험이나 지혜는 있겠지만 한치 앞을 내다볼 수는 없잖아요.
응. 네. 네. 네.
그래서 <laughs> 선생님이 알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우리 같은 <laughs> 사람. 그러니까요. 저하고 인연이 되면 좋은 일 많게 해드리겠습니다. 전 자신합니다. <laughs>
조심해야 될 것들을 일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조심할 거.
네.
그러니까 그렇게 한다고 내가 항상 또 더 좋은 건 아니니까 조심해야 되지. 누가 이렇게 빌려달라고, 막 많으니까 막, 막 이렇게 하면 안 돼.
아까 선생님 과거의 그 어깨뽕 이런 것처럼.
그러니까 그런 거 하고 나면 힘드니까 항상 조심. 아, 이렇게 팔려도 조심. 그리고 말로 다 내뿜지 말고 조심. 그러니까 금전이 들어오면 내가 다시 이렇게 묵었던 게 팔리면 좋은 자리, 어? 뭐, 그거 많은 거 있잖아요. 명당. 그런 자리 또 건물이나 땅을 사갖고 또 재테크하면 좋은 거지. 그걸 갖고 희지부지 다 날려버리면 또 힘들잖아. 그리고 장사, 직장도 잘 되면 더 좋은 데 가려고 하시지 말고, 아, 이게 내가 이렇게 놀다가, 오, 직장이 됐네. 그러면 다시 가셔서 하시는 게 좋아요.
빼지 말고 재지도 말고. <laughs>
그래서 우리 55세 개띠분들은 정확한 상담은 선생님에게 상담을 받으시고 네, 행복한 인생 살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오십시오. <laughs> 네.
오늘도 55세 개띠분들을 위해서 소중한 시간과 소중한 정보를 주셔서 시청자분들을 대신해 감사의 말씀 전달드립니다.
네. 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